자, 일단 수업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수소연료전지 자동차 장단점 과제까지 했죠. <clears throat> 오늘 이어서 137페이지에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무인 자동차부터 수업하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자동차부터 한번 볼게요. 하이브리드 뜻만 알면은 대충 감이 오죠. 잡종, 혼종이라는 뜻이지. 서로 다른 두 개의 동력원을 함께 사용한다. 기존의 내연기관에 플러스 전기 모터를 쓰는 두 가지의 동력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효율이 좋겠죠. 에너지 효율이 좋고 연비 좋고 그 다음에 유해가스 배출량이 적겠지. 모터를 쓰는 동안에는 친환경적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요즘에 많이 예전부터 좀 나오고 있었죠. 이 하이브리드는 전기 자동차가 상용화되기 전에. 그 다음에 무인 자동차는 직접 주행을 하지 않아도, 운전자가 조작하지 않아도, 또는 운전자가 없어도 스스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버스나 택시기사 없어진다는 얘기하는 게 자율주행 자동차 이야기 때문이죠. 그래서 굳이 기사를 둘 필요 없이 스스로 운전할 수 있는 자동차가 생기면은 앞으로 이제 일자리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겠지만 여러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 개발이 잘 안 돼 있어서 사고라든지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자율주행도 단계가 있어요. 단계가. 그래서 그 단계가 점점 높아지면 거의 무인 자동차화 되는 거고, 아직까지는 사람의 이제 보조, 인간이 운전하는 거에 보조하는 정도, 뭐 엑셀을 밟지 않는다든지, 뭐 차량의 차선을 인식해서 안전사고를 예방한다든지 그러한 것들이 이용이 되고 있다. 그다음에 첨단 해상수송 기술 수단 넘어갈게요. 위그선 이거는 뭐냐면 중학교 때도 배웠을 건데, 배인데 날아다니는 배예요. 날아다니는 배. 그러니까 날개가 있고 이 수면 효과라고 해서 비행기처럼 엄청 높게 항공을 운행하는 게 아니라 아주 살짝 뜬 정도, 그 수면 효과라고 하는 효과를 이용하는 건데, 이 바다나 지면 쪽에 가까이 위치했을 때 양력이 더 발생을 한단 말이야. 수면 효과라고 하는 양력이 크게 발생하는 이 효과를 이용해서 우리가 표면이 마찰력이 생기는 것보다 떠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효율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위그선은 이런 수면 효과를 이용해서 에너지나 비용을, 시간을 절약한다. 근데 여기 이제 이것도 안전 문제가 있어서 사고가 종종 나더라고요. 이 비행체는 아닌데 비행체다 보니까 비행체보다는 낮게 날지만 얘도 마찬가지. 순간적으로 이렇게 착륙을 잘못하거나 수면과 부딪히게 되면 큰 사고로 일어날 수가 있겠죠. 또 바다에서 배가 부서지거나 하면 수면 수중으로 익사하는 위험이 있겠지. 그다음에 뭐 여기 전자추진선 이런 게 나오는데, 전자기력이 물속에 수직으로 적용될 때 발생하는 추진력을 이용한다. 전자기력 이거는 여러분들 그 플레밍의 뭐 오른손 법칙 이런 거 배우면서 자석 <clears throat> 코일과 뭐 코일을 감고 있는 <clears throat> 전선에 발생할 수 있는 전자기력 이런 것들을 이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다 장점이 진동과 소음이 없다. 그리고 속도 제어가 쉬우며 높은 추진 효율을 얻을 수 있다. 이건 아직 아마 상용화가 안 될 겁니다. 저도 검색해 볼까요?
플레밍의 왼손 법칙. 자세한 내용은 쌤 요거 주소를 보낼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렇다. 그럼 3동선 세 가지의 동체가 붙어있는 선인데, 요건 이제 주선체와 좌우의 보조선체가 하나씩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3동선이라고 한다. 얘는 이제 저항을 적게 받아서 안정성을 가진다고 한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주항공수송수단으로 넘어갈게요. 우주항공수송수단의 대표적인 게 이제 항공 분야 이제 드론이죠, 드론. 여러분들 뭐 장난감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즘에 드론은 이제 군사용으로 최초로 개발된 그 항공기입니다. 무인이 대부분이고, 이런 그 첫 초기 정찰하는, 군사용으로 정찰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됐다가 요즘에는 뭐 촬영도 하고 뭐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드론의 사용예 과제로 줄 건데, 설명 끝나면은 한번 과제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드론의 종류를 보면 고정익형, 회전익형, 틸트로터형, 여기 날개 모양에 따라서 종류를 구분했고, 고정익 말 그대로 우리가 아는 비행기처럼 날개가 고정된 상태다. 엔진의 힘으로 비행을 하고 장시간 고도가 가능한데, 얘는 이제 이착륙에 공간이 필요해요. 이렇게 우리 비행기 타듯이 활주로가 필요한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헬리콥터라 이런 거는 어때요? 이착륙이 비교적 수직으로 이렇게 수직 상하 하강으로 편리하죠. 회전익형은 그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발생하는 양력을 이용한다. 그래서 드론도 요거의 대부분이 회전익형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쿼드콥터 네 개의 프로펠러를 사용한다. 수직 이착륙과 저속 비행이 가능하다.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맞죠? 얘는 이제 비행기 고정익형보다는 뭔가 이제 비행의 이제 시간이나 이런 것들, 고도나 이런 것들이 조금 한계가 있겠지. 대신에 방향 전환이나 수직 이륙, 착륙 이런 것들이 좀 더 용이하다. 그 다음에 틸트로터, 이 혼합형이라고 해서 이 두 개가 합쳐진 겁니다. 날개 양 끝에 엔진도 있고 프로펠러도 있고 이런 거 영화에 많이 나오잖아. 마블 영화에도 보니까 나오던데. 얘는 이제 단점이 이제 비싸다는 얘기지. 크기도 크고 비싸고, 드론 치고는 조금 이제 상용성이 떨어지지만 복잡하지만 그래도 두 개의 장점을 가질 수 있는 드론이다. 그래서 선생님 과제를 지금 하나 줄 건데, 6교시는 정보과학이네요. 일단 5교시 과제를 지금 주겠습니다. 자, 드론의 활용 예입니다. 활용 예 세 가지를 조사하는데 각각 20자 이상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촬영용 뭐 이렇게 세 글자로 끝내지 말고 기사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고 정리를 해보세요. 과제 한번 하면 되겠습니다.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방송은 여기서 끄고 이제 과제 마무리합니다.